서버에서 함수를 만드는 클라우드 스크립트를 사용하면 나쁜 해커들의 핵까지 판단할 수가 있고요. 서버에서 실행된 함수이기 때문에 매우 안전하게 함수를 호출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함수를 호출했다는 것을 기록을 남길 수도 있고요. 클라이언트 그냥 여기서 실행하는 것보다 더 많은 기능을 document에서 찾을 수가 있고요. PlayFab을 한다면 매우 중요하니까 꼭 알아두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PlayFab이 또 약간 바뀐 게 있는데 플레이어를 볼 때 여기가 바로 나오는 게 아니고 아이디를 검색해서 나올 수가 있고요. 또는 검색 팁에서 올해 만들어진 플레이어 이런 거 선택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써지죠. 검색해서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또한 불필요한 사용자가 이렇게 회원가입을 할 경우 로그인까지 해서 다시 보면은 이게 생기죠. 불필요한 거를 삭제하고 싶으면은 이 마스터 플레이어 삭제를 하면 되는데 이게 서버에서 제어하는 게 바뀌어가지고 설정, 타이틀 설정, 에이피아이 기능, 옵션에서 서버가 플레이어 계정을 삭제하도록 허용을 체크해 주시고 저장을 눌러주세요. 그래야 비비비를 마스터 플레이어 삭제를 통해서 삭제가 됩니다. 자, 클라우드 스크립트는 서버상에서 여기서 막 돈을 추가하거나 그런 걸 하면은 악용될 위험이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서버상에서 스크립트를 쓸 수가 있는데 자동화 눌러주시고 메뉴에 클라우드 스크립트 있죠. 여기서 수정 버전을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있을 거예요. 이게 다 자바 용어예요. 여기 임시로 Hello World라고 돼 있는 게 있어요. 여기를 조금만 수정해 볼게요. 없으면 추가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 이 함수 이름에다가 알지에다가 정확하게 텍스트라고 인자에다가 string 형식으로 넘기면은 hello 그리고 자기 PlayFab 아이디 느낌표 이후에 우리가 보낸 텍스트까지 정확히 나올 겁니다. 만약에 이 텍스트가 정확히 텍스트가 아니고 다른 걸로 했을 시에는 에러가 납니다. 그래서 이거를 난독화한다면은 해커를 가려낼 수도 있습니다. 자, 로그의 info는 서버에다가 로그를 남기는 거고요. return message value 이거의 키에 덮어서 리턴을 시킵니다. 그 다음에 저장을 할게요. 여러분들 이 번이라고 돼 있을 거예요. 저장하면은 이렇게 새로 생기게 되는데 지금 일 번이 실시간이고 십사 번이 우리가 만든 게 실시간으로 되어야 되기 때문에 수정 버전 십사를 배포합니다. 그 다음에 홈페이지 내에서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플레이어를 눌러요. 에이에이에이 검색해주고 자기 아이디 들어가서 여기 클라우드 스크립트 있죠? 수정 버전 실시간으로 돼 있는 십사, 함수 이름은 우리가 만들었던 거 Hello World 있죠? 거기에다가 이 함수를 호출하고 또 인자를 넘겨주면 되는데 arg 옆에다가 썼던 텍스트를 string 형식으로 넘겨주면 됩니다. 클라우드 스크립트를 실행하니까 성공이 뜨면은 성공한 거고요. 이게 서버상에서 발생되는 로그입니다. 이거를 실시간으로 보기 위해서는 PlayFab을 하나 복사하고 새로운 사이트에서 타이틀 개요 들어가서 PlayStream Monitor를 눌러주시면 여기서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표시가 돼요. 이게 열린 상태에서 이제 이벤트가 발생했음을 알려줘요. 다시 눌러볼게요.
플레이어가 클라우드 스크립트를 실행했대요. 자, 요거 눌러볼까요? 이와 같이 이제 서버에서 나옵니다. 메시지가 hello 누구누구님 안녕하세요 나왔고요. 이 육오사로 시작하는 것은 자기의 플레이팹 아이디와 똑같죠? 똑같죠? 그러면은 유니티에서는 클라우드 스크립트를 어떻게 실행하냐면 이와 같이 써주시면 되는데요. 이게 제이슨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맨 위에다가 using playfab 점 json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이 함수를 실행하면 PlayFab Client 에이피아이에 클라우드 스크립트를 실행하는데 함수 이름은 정확히 함수 이름, 정확히 함수 이름 hello world를 맞춰줘야 되고요. Function 파라미터에는 텍스트에다가 string 형식으로 넣어봤어요. 여러 개라면 반점하고 또 추가하면 돼요. 여기 args의 텍스트 이거와 똑같이 일치시켜야 되고요. 그 다음에 return message value를 return하기 때문에 메시지를 담아서요. 그래서 이게 성공적이 되면은 onCloudWorld를 통해서 결과가 받아지는데 result의 함수 결과를 JSON object 변환한 다음에 거기에 try get value, message value를 뽑아냅니다. out object message value로 뽑아내고요. Object 형식이기 때문에 string 형식으로 변환해서 debug로 띄워봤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선택사항인데요. 이거를 지운다면은 stream 이벤트, 즉 play stream 여기에 표시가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true로 해주면은 이제 표시가 돼요. 자, 로그인을 하고 우클릭 클라우드 스크립트를 실행하면 자, return을 받아서 hello 자기 아이디 hi hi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play stream 모니터에는 자, 여기에 나왔어요. 오후 아홉 시 오십사 분에 여기를 봐, 보면은 hi hi로 로그가 찍힌 걸 볼 수가 있네요. 로그가 여기에 나옵니다. 만약에 generate play stream event를 없앤다면은 우클릭 클라우드 스크립트 실행하니까 나오긴 하지만 play stream 모니터에는 표시가 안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인자가 이렇게 정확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로그인하고 우클릭 클라우드 하니까 자, 실행은 되었지만 undefined, 아무 값도 받지 않았다고 뜹니다. 그래서 이걸로 해킹을 가려낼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매개 변수를 난독화한다면은 해커가 찾아도 모르겠죠. 수정 버전은 언제든지 바꿀 수가 있어요. 바꾸면은 그걸로 저장을 하고 저장 후 배포까지 하면은 수정 버전 십오로 나오면서 바로 실시간으로 뜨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계속 업데이트 가능하고요. 만약에 옛날 버전으로 돌리고 싶다 하면은 원하는 버전 찾아서 수정 버전 일 배포를 하면은 그게 실시간으로 뜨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해킹을 막으려면은 텍스트라는 인자가 존재하지 않는다면은 핵 의심이라고 로그를 남기고 return message를 return할 수 있습니다. 십칠로 저장하고 저장 후 배포. 그 다음에 나쁜 해커가 이런 식으로 해서 만약에 stream 이벤트도 없애고 해본다면 어떻게 감지를 할 수 있을까요? 우클릭 클라우드 스크립트 실행하니까 null이 뜨면서 play stream 모니터에는 아무것도 뜨지 않았지만 플레이어 에이에이한테 자기 거 들어가 보면 자, 이벤트 기록 들어가 보면은 여기에 굉장히 여러 가지 있어요. 플레이어가 만들어질 때, 로그인할 때, 로그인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검색해 보면은 언제 로그인했는지 날짜도 나오고요. 어디서 로그인했는지 정확하게 이런 것까지 다 볼 수가 있어요. 대박이죠. 그리고 우리가 알아볼 것은 player executed cloud script 선택해주고 원하는 날짜 사이에다가 선택을 해서 검사를 하면은 이렇게 나오면서 아래 내려가 보면은 Hello World라고 있죠. 성공했다고 됐죠. 그런데 아래 이렇게 보면은 로그가 핵 의심이라고 딱 <laughs> 남겨져 있어요. 인자를 잘못 입력해가지고 핵 의심을 받은 거거든요. 이런 거를 검사하려면은 여기다가 핵 의심이라고 검색을 해보면은 딱 박제되어 있죠. 이렇게 해킹범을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참고로 ban까지 하려면은 금지에 들어가서 금지 추가해가지고 이유를 써주고 영구정지, 그리고 심지어는 아이피까지도 ban을 할 수가 있어요. 기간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핵 의심을 이벤트를 한 사람 한 사람 클릭해서 보는 게 아니라 전체 다 통계를 내서 보고 싶다면은 분석의 데이터 들어가서 여기다가 뭐 원하는 거 클릭해도 되고요. 안 쓴다면은 그냥 핵 의심 적어주고 검색해 보니까 여기에 핵 의심이라고 남겨진 걸 볼 수가 있어요. 여기를 보면은 메시지가 핵 의심 적어져 있고 그 플레이어의 아이디까지 적어졌기 때문에 이걸로 또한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 사람이 핵을 썼다면 여기에 쫙 나옵니다. 어, 고라님, 클라우드 스크립트를 그냥 이런 것만 가능하냐? 아니고요. 엄청 많은 거. 여기서 보면은 PlayFab Client 에이피아이에 있는 거 엄청 많은 거 있죠. 이런 것들을 거의 다 쓸 수가 있어요. 뭘 참고하면 되냐면 document거든요. 공식 홈페이지 에이피아이 reference, REST 에이피아이 reference, 맨 아래 서버 부분에다가 오버뷰에다가 그룹으로 이렇게 또 나눠져 있어요. 엄청 여러 가지 있죠. 여기서 player data title string 형식 데이터 저장하기를 바꿔볼게요. 여기들을 쫙 펼쳐서 보면은 update user data가 있어요. Document 읽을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반드시. Request body는 청구서의 인자예요. 인자는 데이터가 object 형식, key to remove, string 배열 형식, permission은 user data permission. 클릭해 보니까 여기 아래 있죠. 여기에 private, public, 그러니까 user data permission dot private dot public 이렇게 쓸 수 있다는 형식이고요. PlayFab 아이디 string 형식 이렇게 넣어야 돼요. 그러니까 클라우드 스크립트를 이런 걸 보고 작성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자, handler에다가 set data 함수의 이름이고요. Function 인자 두 개 받고요. var is online은 알지의 online state를 따라서 online state의 상태에 true, false로 반환할 건데 그게 string으로 어차피 변환되고요. server 점 update user data, 즉 서버에 있는 함수죠. 서버에 update user data 정확히 입력해 주고요. 자, 여기다가 인자를 넣으면 돼요. 인자는 PlayFab 아이디 넣었고 데이터 넣었고 permission 넣었어요. 즉 request body가 PlayFab 아이디, 데이터, permission 들어가 있죠. 현재 플레이어 아이디는 Hello World처럼 마찬가지로 호출한 사람의 아이디가 알아서 들어가는 거고요. 데이터는 우리가 string 형식으로 데이터 저장하기와 똑같이 키와 값이 그대로 들어갑니다. 데이터가 object 형식이에요. 근데 우리는 dictionary string string 형식만 이제 넣을 수가 있죠, 실제 데이터에는. 그래서 dictionary 형식으로 키, 땡땡 값 쓰면 되고요. Permission에는 user data permission public, 즉 permission에 user data permission 점 클릭해 보니까 private public 있죠. public이면 공개로 저장이 돼요. 그렇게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 또한 수정 버전 십팔로 저장, 저장 후 배포 해줄게요. 자기 플레이어 들어가서 홈페이지에 먼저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면 된다 했죠? 자기 클라우드 스크립트 수정 버전이 실시간 돼 있는 거, 함수 이름은 setData, 인수는 어떻게 넘겨줘야 된다 했죠? 정확히 맞춰줘야 되죠. 넘겨줄 게 알지의 online state 이것만 넘겨주면 돼요. true라고 넘겨줄게요. 자, 이렇게 쓰고 저장하면 어떻게 될까요? 성공했죠. 자, 그러면은 플레이어 데이터 타이틀 보면은 실제로 isOnline true로 공개로 저장이 된 걸 볼 수가 있어요. 삭제도 가능하고 여기서 다시 제거를 해볼게요. 플레이어 데이터 저장. 제거하는 것도 여기서 또 찾으면 또 그런 거 있어요. 지금은 아무 데이터도 없죠. 이렇게 또 써주면 돼요. 함수 이름 그대로 setData, 여기 함수 이름 써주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인자는 알지의 online state 이거 하나밖에 안 받기 때문에 함수 파라미터에는 online state true라고 bool 형식으로 넘겨줬습니다. 그리고 generate stream event, 현재 이벤트로 표시할 수 있어요. 인자를 null, null로 받을 수가 있고요. 또는 result에 따라서 성공 실패로 할 수 있는데 저는 null로 할게요. 자, 로그인하고 우클릭 클라우드 스크립트 데이터 저장하니까 저장이 됐어요. 플레이어 데이터 타이틀 보니까 키와 값이 공개로 저장이 되어 있어요. 공개로 돼 있으면 다른 사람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할 거는 이렇게 방법을 알았으니까 여기 document 문서에서 서버 부분에 여러분들이 이걸 다 볼 줄 알아야 돼요. 필요한 기능을 찾아다 써야 됩니다. 반드시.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